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6장 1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369면에 있습니다. 사사기 6장 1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이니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저는 약한 자를 큰 용사로 부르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나 자신에게 혹은 가족이나 옆에 함께 예배드리는 분들이 있다면 이렇게 축복하면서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당신을 그리고 나를 축복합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당신을 그리고 나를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일상에 하늘의 풍성함을 넘치도록 부어주시고 오늘도 그 축복의 길로 인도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성도, 하나님의 자녀들은 일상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고 약속의 성취를 사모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께 찬양과 기도, 예배를 드립니다. 여러분, 인터넷 검색창에 은혜, 풍성함 등의 단어를 한번 찾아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성경 구절이 나열되고 있습니까? 또 하나님의 분명한 약속에 관한 것들이 얼마나 많이 열거되는지 모릅니다.
오늘 마태복음 7장 11절에 우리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증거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아멘입니까? 네, 정말 그렇습니다. 그런데 정작 이곳에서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이 약속에 근거한 것처럼 은혜의 풍요를 누리고 계신가요? 우리 이민의 여정 가운데 정말 예수님의 말씀처럼 가장 좋은 것으로 충만하고 계십니까? 지난주 이태원의 사고를 돌아보아도 또 미국 곳곳에 벌어지는 총기 사고만 듣고 그리고 돌아보아도 답이 없기 때문에 답답하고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염려와 두려움이 가득하곤 합니다. 사사기 시대의 배경처럼 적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극심한 궁핍을 겪었던 이스라엘의 상황과 또 십자가의 사랑으로 은혜의 시대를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절망을 호소하는 오늘날 우리의 모습은 결코 다르지 않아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찾아와 주시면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두려워하지 마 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상황이나 여건은 불가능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럼에도 기도를 할 때나 말씀을 읽을 때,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여전한 그 상황과 환경을 주를 믿는 믿음으로 돌파하는 음성이 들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게 이 모든 것에 승부를 보아야겠습니까? 기드온에게 찾아와 주셔서 만나주시는 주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 예배의 자리에 함께하는 저 여러분, 우리 LA사랑의교회가 동일하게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한 이 땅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두 가지 삶의 원칙이 있습니다. 바로 첫째는 창조의 원리입니다. 즉, 심은 대로 거둔다라는 말입니다. 수고하고 땀 흘려야 우리가 먹고 마실 수 있다는 원칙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인간에게 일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도 친히 일하셨고 아담과 하와에게, 사람들에게 너희들도 일을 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창조의 원리는 믿는 자에게나 또 믿지 않는 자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믿는 사람에게나 믿지 않는 사람에게 똑같이 햇빛과 그리고 비를 주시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그런데 이 창조의 원리에서는 열심히 일하는 자는 더 있게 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생각하면 열심히 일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의 열매는 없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최근 엄청난 상금으로 우리 주위에 로또가 이렇게 막 유행하고 있죠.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을 혹하게 합니다. 물론 돈이란 것은 매우 가치 중립적입니다. 누가 어떻게 벌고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선하게, 악하게 그 결과가 나타나기 때문이죠. 하지만 일확천금이 바로 나에게 생긴다 하더라도 일하지 않고 놀고 먹는 것은 창조의 세계 속에서는 죄악이고 우리 하나님은 게으름이 불의한 인간의 삶의 모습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창조의 원리를 인간의 욕심대로 내버려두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있는 자는 더 많아지고 없는 자는 더 없어집니다. 소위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회적 갈등과 위기 상황으로 내몰리게 됩니다. 마치 요즘 우리가 겪는 세상처럼 말입니다. LA타운 한번 가보십시오. 높은 빌딩, 자신들의 마천루를 만들어 놓고 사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바로 그 건물 주변으로는 비가 와 누울 자리가 없어 천으로 뒤집어 쓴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깨어진 세상의 단면인데요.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두 번째 원리, 특별히 믿는 자에게 주시는 원리를 통해서 넘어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두 번째 은혜의 원리입니다. 은혜의 원리는 인간이 쌓아놓은 것들을 하나님이 뒤바꾸시는 역전의 원리가 되기도 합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 세례 요한은 메시아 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다는 것을 선포할 때 바로 이 은혜의 원리를 높여 외쳤습니다. 높은 산들을 깎일 것이고 깊은 구렁텅이는 메워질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3장 4절에서 5절까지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낮은 자가 세움을 입고 높은 자는 낮은 자리에 참여할 수 있게 된다는 뜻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연약한 자를 강하게 하시고 또 강한 자는 연약한 자들을 돌아보게 하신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강한 자가 자기 교만으로 남게 되면 하나님이 그를 낮추시고 또 낮고 천한 자는 하나님이 높여주시겠다는 말씀이었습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은 능력이 많고 힘이 넘치는 동시에 고아와 과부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유가 바로 이 은혜의 원칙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가난한 자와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도 세상이 만들어 놓은 죄성의 이 극단적인 틀을 뒤집어 역전시켜 놓겠다는 은혜의 원리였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런 일들을 아무 때나 하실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아무 때나 하신다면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창조의 세계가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언제 이러한 일들을 하실까요? 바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인간의 존엄성이 파괴될 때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들이 아파 소리칠 때 이런 은혜의 원리를 작동시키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깨어진 세상 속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였던 이스라엘이 억압받고 고통받을 때 그리하셨습니다. 그래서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셨습니다. 좌절을 소망으로 이끌어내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작은 것이 큰 것을 이길 수 있는 원리를 열어주셨습니다. 또 소외된 자가 기득권자를 물리칠 수 있다는 소망을 열어주셨습니다. 비주류에 속한 사람들이 주류에 들어올 수 있는 길도 열어주셨습니다. 비겁한 자, 소심한 자가 용기 있고 담대한 자로 바뀔 수 있다는 변화의 가능성도 부어주셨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바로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 어리고 어렸던 목동 다윗이 그 블레셋의 거대한 골리앗을 물리친 사건 기억해 보십시오. 이것이 다윗의 뛰어남 때문에 일어난 기적이었겠습니까? 아니었습니다. 교만으로 왜곡된 삶의 질서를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사용하셔서 은혜의 질서로 바꾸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그러한 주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드온 하면 무엇이 생각나십니까? 바로 300여 명의 이스라엘을, 그 백성을 데리고 수만 명의 미디안 군사를 물리친 영웅으로 기억되지 않습니까? 무려 1대 100으로 싸워서 승리한 사람입니다. 일당 100의 용사들을 만들어낸 인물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기드온의 시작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주 미미하고 미약했다고 합니다. 소심하고 겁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소심한 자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가십니다. 기드온 당시 미디안이라 하면 막강한 군사력을 자랑하던 민족이었고요. 전략도 매우 뛰어난 나라였습니다. 그들은 비가 귀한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농사를 지을 때는 가만히 지켜보다가 추수할 때면 쳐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추수한 곡식들을 닥친 대로 빼앗아갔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렇게 하지도 못하고 저렇게 하지도 못하면서 늘 생존의 위협을 느끼고 두려움 가운데 살아야 했습니다.
본래 밀타작이란 넓은 들판이나 마당에서 하는 것이었습니다. 반대로 포도주를 만드는 것은 다른 이물질이 들어가면 안 되기에 매우 협소한 곳, 좁은 곳에서 하는 것이 원칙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11절을 보십시오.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기드온은 농사지어 놓은 밀들을 미디안에게 빼앗길까봐 그들이 보지 못하는 은밀하고 밀폐된 곳에서 타작을 하고 있었습니다. 타작은 일상적인 일임에도 불구하고 기드온은 지금 숨어서 스스로 하는 모든 것을 가렸습니다. 이것은 기드온이 당면했던 당시의 상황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표현이고요. 기드온의 심리 상태가 어떠했는가를 가르쳐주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의 이민의 삶을 이 말씀에 비추어 돌아보십시오. 도전하고 뛰어들어 해결해야 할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하루하루 매 순간 그 시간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런데 새로운 것에 도전하기 싫어서, 마음의 준비가 안 되어서, 겁이 나고 두려워서 일상적인 삶에 그대로 매달려 있으면 마치 지금의 기드온과 같아지고 맙니다. 일상적인 삶을 사는 것이 문제라는 말이 아닙니다. 도피주의적인 사고를 가지고 일상을 핑계로 그저 그곳에 뒤에 그냥 숨어 머물러 있는 태도가 문제라는 사실입니다. 부정적인 표현을 하자면 자신의 삶을 상황에 체념하는 것, 바로 이것이 문제가 됩니다. 과연 무엇이 변할 수 있을까? 도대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기드온은 스스로를 실패한 자라며 비하하고 있었습니다. 낙심과 절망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과 하나님의 자녀라는 자존감이 점점 깨어져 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기드온 그를 찾아오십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원칙이 작동되는 순간이었습니다. 12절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하나님의 사자는 기드온을 큰 용사라고 불렀습니다. 스스로를 비겁한 자라고 여기 숨은 기드온에게 큰 용사여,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음성이 들려졌을 때 기드온은 그런데 감사보다 그의 마음이 답답했다고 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 미디안 사람들이 두려워서 몰래 타작하고 있는 나를 왜 큰 용사라고 부르는 이 말의 뜻이 도대체 무엇일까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분명한 물음을 가진 삶은 변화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분명한 물음을 가진 삶은 가능성이 있습니다.
비록 숨어있는 기드온이었지만 그는 자신이 살아가는 현장과 이스라엘에 대한 분명한 질문을 가졌던 사람이었습니다. 왜 하나님의 백성이 이렇게 살아야 하는가? 나는 참 힘든데 왜 우리는 계속해서 이렇게 억압받으며 종처럼 노예처럼 살아야 되는가? 그는 처절하게 질문하면서 자신도 모르게 변화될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살아계신 하나님께 질문을 갖는다는 것은 참 좋은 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의 실존을 묻는 사람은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은혜를 얻기 때문입니다. 13절입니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지금 어디 있나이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고 했는데 이 백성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억압받고 있지 않습니까? 모든 삶을 다 잃어버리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종되었던 애굽 땅에서 인도하셨던 그 기적들은 도대체 다 어디로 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왜 우리와 함께 계신다고 이런 변명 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까? 그는 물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들을 떠났고 이렇게 포기하게 했으면서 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라면서 항의하였습니다. 그러나 기드온의 이 물음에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었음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먼저 무엇인가 일어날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다른 대상에게 그런 모든 핑계, 책임을 대는 것이 아니라 역사를 이끌어가고 계신 하나님을 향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을 올바르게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려움을 당하면 그러면 그렇지, 하나님은 없지, 하나님이 살아있다면 나한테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하겠어 라고 딱 잘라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 왜 침묵하고 계십니까? 하나님, 왜 가만히 계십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를 이끌어 가셔야 되는데 왜 지금 말씀과 다르게 우리를 버리고 계십니까? 하나님 앞에 묻는 것입니다. 말씀 앞에 가지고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 물음은 변화를 기대할 때 가능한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뜻을 알아보겠다는 믿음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제 내가 새롭게 시작하겠습니다라는 결단이 이 물음 속에, 이 항의 속에 담겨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잘 풀리지 않는 것이 있으면 하나님께 가져가 물어야 합니다. 그냥 그 자리에서 서 있어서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습니까? 하나님, 내 상황과 내 환경 속에서 말씀하시는 의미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본래부터 담대하게 태어나는 사람은 없습니다. 나는 어려서부터 담대하다? 나는 어려서부터 자라면서 용기가 있다? 아닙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나면 누구나 비겁해지고 겁쟁이가 됩니다. 아프면 울고요. 상처가 나면 얼굴을 찡그리고 답답하면 슬퍼하고 무서운 것이 다가오면 겁을 먹고 도망가는 것이 바로 인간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것이 아닙니다. 바로 문제는 나는 늘 두려워하는 사람, 나는 해도 안 되는 실패하는 사람이라는 생각으로 스스로를 패배주의 속에 가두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두려움이 자꾸만 커집니다. 더 이상 시도를 안 하게 됩니다. 노력을 하지 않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사단이 바라는 영적인 큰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청년들이 연애를 했다가 실패하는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자녀들이 공부를 하다 점수를 못 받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직장을 선택했다가 그 직업이 마음에 안 들고 부딪혀서 그곳에서 쫓겨나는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내 사업이, 내 기업을 이끄는 사람이 바닥을 치게 되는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어디에나 언제나 어려움은 분명히 있는데 문제는 내가 또 해도 실패할 거야. 내가 어떤 것을 시도해도 잘 안 될 거야 하면서 실패한 그 자리, 그냥 그 깨어진 곳에 그냥 멈춰서는 생각입니다. 창조의 원칙대로 살아갈 것을 멈추게 하는 것을 우리는 경계해야 합니다. 과거의 불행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불행이 집요하게 현재 나의 생각을 붙잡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걷어차버려야 합니다. 불행아, 너는 과거에 속한 것이지 지금 나와 내 미래와는 아무런 관계가 없어 라고 믿음으로 선포하고 떨쳐버리셔야 합니다. 기드온의 문제도 불행에 붙잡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약속의 백성이었는데 그 약속이 다 어디 간 걸까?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위해서 가나안까지 왔는데 이제 이 미디안 백성 때문에 자유를 다 잃어버린구나. 이제 우리는 끝장났구나. 우리는 미디안 사람들의 노예가 되고 말 거야. 이제 내가 할 것은 아무것도 없어. 이러한 부정적인 생각이 함몰되어 있으니 그는 숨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준비하고 계셨던 일들을 찾고 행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몸이 연약해진 것도 아닙니다. 몸의 모든 것들은 제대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단지 그의 생각이 그 자리에 머물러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조금 달랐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한 것처럼 그 질문을 그 머문 곳에서 하나님을 향해 토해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찾아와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의 원리를 부어주십니다. 그 첫 번째 원리는 부정적인 생각을 깨부수는 것이었습니다. 기드온의 생각을 완전히 바꾸어 버리는 것이었습니다. 소심한 자, 겁내는 자, 두려워하는 기드온을 향해 하나님이 하신 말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큰 용사여 란 말씀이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큰 용사여, 이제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이 말씀이 무슨 의미입니까? 기드온아, 기드온아, 너의 물음에 너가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그 가능성을 현실로 바꿔야 될 시간이다 라는 격려와 능력의 말씀이었습니다. 동시에 주님이 통치하는 하나님 나라로 돌아오라는 초청이었습니다. 비록 지금은 절망 속에 있지만 창조주 하나님과 함께 일상을 살아가는 은혜의 원칙을 가지고 큰 용사여, 너가 다시 시작해야 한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었습니다. 비겁한 자, 소심한 자가 담대한 자, 큰 용사로 바뀔 수 있었던 것은 한 가지의 변화 때문이었습니다. 가진 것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특별한 것을 준비한 상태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달라진 것은 바로 그냥 멈춰졌던 그의 생각이었습니다. 이제는 멈췄던 생각이 하나님께 매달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사모하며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과거에 묶여있는 너의 생각을 깨뜨려라. 절망하며 패배주의 속에 가뒀던 생각을 깨뜨려라. 그리고 내가 너에게 준 생각, 너는 큰 용사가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라. 그리고 너는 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딸이다. 이 말씀을 기억하고 붙들어야 우리 가운데 놀라운 변화가 시작됩니다. 나는 이제 안 돼 하고 지금 멈춰서서 그 절망을 받아들이면 안 되는 것입니다. 상황과 환경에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그럼에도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어려움에 빠져서 하나님께 부르신 정체성, 자존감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소명과 사명으로 보내신 삶의 여정을 멈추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주님과 담대하게 시작하는 바로 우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은혜의 원리는 너의 힘으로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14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무슨 말씀이었습니까? 너의 힘으로, 내 힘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미디안에게로부터 구원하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기대지 말아라. 너부터 해봐라. 다른 사람이 할 때까지 기다리지 말아라. 내 마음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을 때, 내게 소명이 다시 한번 확인되었을 때 너가 일어나야 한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임마누엘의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자녀, 제자의 사명과 소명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해도 때로 무지하고 의심을 품고 있어도 내 힘으로 갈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테니 한번 해보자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 핑계대지 말고요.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넘기지 말고요. 오늘 우리를 도우시는 모든 것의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을 붙들고 믿고 따르시기 바랍니다. 말씀대로 우리 힘이 우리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보내진 삶의 자리, 사명의 자리로 발걸음을 힘차게 내딛는 역사가 우리 곳곳에 일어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은혜의 원리는 하나님의 구체적인 방법대로 하는 순종이었습니다. 기드온은 미디안과 싸울 수 있는 군사들을 모집하기 시작합니다. 그랬더니 무려 32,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32,000명이 너무 많다고 하십니다. 먼저 두려워하는 자들을 다 보내라고 하십니다. 이상하지요. 그런데 기드온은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대로 행하기 시작합니다. 들은 말씀대로 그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을 22,000명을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그럼 이제 얼마나 남았습니까? 10,000명이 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음성이 다시 들리기 시작합니다. 기드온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기드온아, 기드온아, 그래도 너무 많아. 물가로 데려가 물을 먹는 모습 봐. 만약 무릎을 꿇고 입을 대고 물을 먹는 자들 모두 제외시켜 손으로 물을 떠서 먹는 자들만 데리고 가거라 라고 말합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무릎을 꿇지 않고 손으로 물을 떠서 마신 자 300명만 데리고 전쟁에 나가게 됩니다. 두려워하는 자들은 보내고 지혜로운 자들만 뽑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약속하십니다. 16절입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수많은 사람들을 마치 한 사람 치듯이 칠 테니 너는 걱정하지 말라 라면서 평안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전략, 밤중에 기습 공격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큰 나팔을 불고 그 앞에서 항아리를 그냥 깨뜨리면서 횃불을 들고 하나님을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라고 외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이 방법대로 했을 때 미디안 군사들은 혼비백산하며 서로 치고 박으며 전멸하게 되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우리 인생의 걸음걸음마다 어떤 생각을 품고 있느냐가 참 중요합니다. 생각 속에 하나님이 없고 세상에 두려움이 들어오면요, 우리는 체념하기 시작합니다. 사람이 체념하기 시작하면 패배주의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패배 속에 붙잡히기 시작하면 꼼짝달싹 못하게 그냥 그 자리에 이렇게 멈추게 되는데, 성경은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연약하고 두려운 가운데 작은 자라고 여겼던 바로 저와 여러분을 향해 너는 나의 큰 용사라고 하십니다. 더 나아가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로 이제부터는 내가 함께 할 것이니 다시 일어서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약속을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2022년도 벌써 11월입니다. 이제 두 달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동안 다짐했던 것들에 실패하고 아, 나는 안 돼, 역시 나는 못해 하는 생각에 빠져있지는 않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이제 그 생각을 훌훌 벗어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왜 부족했는지, 내가 왜 멈춰섰는지, 왜 안 됐는지 주님 앞으로 이런 질문을 솔직하게 가지고 나가야 합니다. 그러면 분명 우리 주님께서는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평안으로 너를 인도하겠다, 인격적으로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또 기드온을 사용하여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것처럼 우리의 가정을 그리고 맡기고 보내신 일터와 공동체 가운데 일하시기 위해 저와 여러분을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인생의 여정은 계속되고 주어진 곳에서 해야 할 일들은 참 많이 남았습니다. 우리 속에 있는 두려움을 모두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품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것들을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주님과 더불어 남은 두 달 승리로 살아가는 귀한 성도, 주님의 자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